네, 안녕하세요. 윤희쌤의 자궁리셋 한의사 김윤희입니다. 아, 요즘 겨울철 되면서 이 추위 때문에 상당히 고생스러워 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텐데요. 어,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추운 겨울이 되면 수족냉증이라든지 아니면 추위를 너무 타서 걱정이신 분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저희 한의원에도 여성분들 많이 오시는데 보면 핫팩을 한 개씩 꼭 챙겨가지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디에 붙이실지 몰라서 그냥 몸에 여기저기다 붙이시는 걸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핫팩을 잘 붙이는 부위, 그리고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는 혈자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혈자리는 관원이라고 하는 혈자리인데요. 어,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이 부분을 배꼽이라고 보고요. 여기를 우리 아랫배에 있는 치골뼈라고 보면 이 부분을 다섯 등분이 되도록 나눠주시고요. 위에서 세 번째에 있는 혈자리, 그것을 우리가 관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혈자리는 우리가 흔히 단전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왜 이 혈자리가 중요하냐면 이 관원이라는 혈자리는 우리 몸에 있는 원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자극을 주거나 아니면 지금처럼 핫팩으로 따뜻하게 해주게 되면은요, 전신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랑 똑같이 나기 때문에 몸의 냉증을 치료하는데 상당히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보통 핫팩을 붙이실 때는 이 혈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사각형으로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이 혈자리는 몸을 따뜻하게 할 뿐만 아니라 보통 여성분들 아랫배가 차서 고민이신 분들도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고, 특히 여성분들 매달 하는 월경할 때 월경통이 있을 때에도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혈자리입니다. 두 번째는 중완이라는 혈자리인데요. 중자는 가운데 중자를 쓰고 완은 위장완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중완이다라고 하면 위장의 중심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위치는 우리 명치 있죠. 명치하고 배꼽의 정가운데, 그래서 이 자리를 따뜻하게 해주시면 우리 몸을 좀 쉽게 따뜻하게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어, 위장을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위장이 좀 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복통도 좀 자주 느끼고 소화가 좀 잘 안 된다거나 혹은 설사를 유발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은 이 중완을 중심으로 해서 핫팩을 이렇게 가운데로 붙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혈자리는 팔류 혈자리인데요. 이 혈자리는 뭐냐면 요추가 다섯 개가 내려오고 그 밑에 이제 천골이 이제 붙어 있고요. 그 아래 이제 꼬리뼈가 붙어 있는데요. 이 천골이라는 거는 우리가 다섯 개의 뼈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에는 구멍이 여덟 개가 생기게 돼서 팔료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자리를 보면 우리 엉덩이뼈 뒤쪽에 있는 혈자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몸의 앞쪽에 있는 자궁이라든지 또 방광이라든지 또 생식기와 상당히 소통이 많이 되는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위를 많이 느낄 때에도 이 팔류 혈자리에다가 핫팩을 이렇게 대주시게 되면 안에 있는 생식기라든지 자궁이라든지 방광을 좀 따뜻하게 하는 효과가 있고요. 특히 여성분들 월경통이 있을 때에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 또는 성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을 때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혈자리입니다. 어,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제가 추천하는 혈자리는 풍문이라고 하는 혈자리인데요. 이 풍문은 뭐냐면 바람풍자에다가 문, 문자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깥에서 차가운 바람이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혈자리가 바로 이 풍문이라는 혈자리인데요. 이 풍문의 혈자리는 어떻게 되냐면 보통 우리가 뒷목뼈에 가장 많이 튀어나온 뼈를 일곱 번째 경추뼈라고 봐요. 그 다음에 첫 번째 흉추, 두 번째 흉추, 두 번째 흉추와 세 번째 흉추 사이에 보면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부터 이 견갑골과 만나는 부분까지 쭉 이은 다음에 그 중간이 되는 점, 요 점이 바로 풍문이라는 혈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양쪽에 두 군데가 이렇게 있겠죠. 그래서 핫팩을 붙이실 때에는 요 두 번째 흉추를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핫팩을 붙여주시게 되면 밖에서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보온 효과를 높이실 수가 있고요. 우리 흔히 여성분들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 혹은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좀 으슬으슬 춥다 이럴 때 추우면서 좀 기침이 많이 난다 라고 할 때는 이 풍문혈을 중심으로 해서 핫팩을 이렇게 붙여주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도 효과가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혈자리는 삼음교라고 하는 혈자리인데요. 이 혈자리는 위치가 어, 여기가 엄지발가락 쪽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어, 복숭아뼈, 안쪽 복숭아뼈가 있는 위치인데 여기서부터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한 손으로 따지면 한 요 정도 위치 올라간 자리에 보면 앞에 있는 경골뼈하고 비골뼈가 갈라지는 사이에 움푹 들어간 혈자리가 있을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삼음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삼음교라는 이 삼은 어, 세 가지의 경락에 모이는 혈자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성분들에 있어서는 특히 발이 많이 시려운 여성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핫팩을 이 삼음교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핫팩을 붙여주시게 되면 이 안에 있는 온기가 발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이 혈자리를 타고 경락을 타고 어, 허벅지를 타고 안쪽으로 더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삼음교 자리에다가 핫팩을 붙여주시게 되면 하체 순환을 좀 좋게 해주기 때문에 하지 부종이나 저림을 치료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자궁순환도 좋게 해주기 때문에 자궁 내 어혈 제거라든지 월경통 뭐 이런 데에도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주의를 하셔야 될 것은 삼음교를 너무 강하게 자극을 하게 되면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임신 중인 여성분들은 좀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소개드릴 혈자리는 용천이라는 혈자리인데요. 이 용천혈은 발바닥이에요. 이게 발바닥을 살짝 구부렸을 때 발바닥에 사람 인자로 움푹 들어간 부분, 이 부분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근데 한의학에서 봤을 때 이 용천혈은 발바닥에 있는 모든 기운, 땅에 있는 기운을 받아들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특히나 뭐 발이 시려운 여성분들은 발 등에다 대지 말고 차라리 용천혈이 있는 발바닥 부위에다가 핫팩을 이렇게 대주시게 되면 발을 따뜻하게 하는데 조금 더 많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혈자리는 발바닥을 통해서 다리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혈자리이기 때문에 하지 부종이라든가 또 저림, 다리 통증 같은 것을 해결하는 데에도 좋은 혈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소개할 자리, 마지막으로 소개할 자리는 노궁이라는 혈자리인데요. 이 혈자리는 아까 발바닥에 있던 거와 마찬가지로 음, 손바닥 한가운데에 있는 혈자리입니다. 근데 이 혈자리는 보통 여성분들이 아이 손 시려워 할 때 많이 붙이는 데이기는 하긴 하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노궁 혈자리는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 있죠? 이 뼈가 만나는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바로 노궁 혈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손이 시렵다 할 때 이 혈자리를 중심으로 해서 핫팩을 이렇게 붙여주거나 아니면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핫팩을 쥐고 계시면 손을 좀 더 따뜻하게 하는데 더 빠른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핫팩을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핫팩 온도가 보통 육십 도 정도로 이제 개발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화상 위험이 없겠거니 생각을 하겠지만 이렇게 낮은 온도라고 하더라도 어, 이 온도에 너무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게 되면 저온 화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가 약하신 분들은 피부에다가 직접 핫팩을 대시는 것보다는 뭐 속옷이라든지 그 위에다가 좀 가볍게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윤희쌤의 자궁리셋, 여성들을 위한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데요. 좋아요와 구독은 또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